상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네. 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오십일 회 대종상 영화제 의상상 군도의 조상경 씨 축하드립니다.
와우, 축하드립니다.
네, 조상경 의상감독은 영화 군도 민란의 시대에서 역사적 고증을 통해 신분과 캐릭터에 따른 의상의 질감을 살리며 군도의 삶을 의상으로 표현해내며 작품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아, 네.
네, 제가 대리 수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예, 제가, 제가 사실은 부탁을 받았거든요.
제가 군도 팬입니다. 아, 그러셨어요?
예, 제가, <laughs> 네, 제 전처입니다.
네.
예, 예, 네. 네. 아, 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아, 조상경 씨가 저번에 식사하면서 혹시라도 자기가 혹시라도 상을 받게 되면 저보고 나가서 <laughs> 수상 소감을 말해달라고 했었는데 오늘 진짜 안 왔네요.
네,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예. 네, 군도는 참, 네, 많은 스태프들이 고생을 하고, 예, 예, 다 같이 합심을 해서 열심히 만든 영화였습니다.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의상을 잘 만들고 열심히 만들어가는 그런 좋은 디자이너가 되도록 최선을 다할 거라고 얘기할 겁니다, 아마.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미술상 시상해 주시죠.
어, 굉장히 팔을 떠시는 오만석 씨의 어, 수상 소감 너무 잘 들었고요. 어,